안녕하세요, 인민윤입니다. 오늘은 소고기 전골을 할 거거든요. 소불고기 마트에 파는 거 사서 물을 잠길 정도, 조금 넘을 정도만 넣어서 불 올릴게요. 끓을 동안 야채 손질할게요. 고기가 익는 동안 야채 먼저 손질할게요. 당근 채 썰어서 당근 준비하고요. 이제 양파. 칼이 안 되나? 잘 안 썰리네. 양파는 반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반 개 준비하고요. 이제 파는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맛있어요. 파 준비하고요. 버섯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 끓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끓는 건지 어쩐 건지 김은 나고 있으니까 끓는 거겠죠? 자, 끓으면 마늘 넣고요. 코인, 육수 코인 하나 넣고요. 여기 간장 하나, 둘, 두 스푼. 나중에 싱거우면 조금 더 넣는 걸로 하고, 설탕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또 후추 많이. <laughs> 많이 넣고 싶은데 안 들어가네. 자, 이렇게 됐으면 아까 썰어둔 야채 넣을게요. 야채 넣고 버섯 넣고요. 청경채 있으면 청경채 넣으면 좋은데 씹는 맛도 그렇고 색깔 때문에 청경채 넣으면 좋은데 저는 지금 청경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만 넣습니다. 요리하시는 분들 보면 너무 예쁘게 먹음직스럽게 잘 하시는데 저는 예쁘게는 안 돼요. 어떻게 잘. <laughs>
예쁘게 돼도 맛이 똑같으면 됐지 뭐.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귀요미. 냐냐냐.
엄마 그건 편집해서 잘라버려.
하나도 안 귀요미.
귀요미.
뜨거워 저리가.
끼끼.
이렇게 넣고요. 끓이면 돼요. 이렇게 파도 넣고 다 때려 넣읍시다. 다 때려 넣고 끓이면 돼요. 끓이고 이제 간 보시면 되는데 양배추 넣으셔도 되고 청경채 넣으셔도 되고 다른 야채 더 넣어도 돼요. 저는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간단하게 해먹는 거. 여기 또 당면 있으면 당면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우리는 없어.
엄마 여기 빨간색 불이 나고 있는 것 같아.
당면 없어. 응, 맞아. 여기 손 대봐. 손 대면 안 되겠다, 맞지? 이렇게 보글보글 끓일게요.
엄마.
자, 팔팔 끓고 있죠? 맛있게 되어가고 있어요. 저는 좀 싱거워가지고 간장 한 스푼 더 넣어야겠어요. 이렇게 기호에 맞게 싱거우면 간장 더 넣으시고요. 조금 덜 달다 싶으면 설탕 넣으시고 먹으면 돼요. 그래도 나름 괜찮죠? 맛있어 보이죠? 맛은 있겠죠? <laughs> 잘 따라오셨어요. 이렇게 쉽게 소고기 전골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엄마는.